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최케빈입니다. 캠 켰어요. 대헷. 안녕하세요. 최케빈 경관입니다. 오늘도 한번 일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은 누군데 모니터를 네 개 놨어. 부럽게. 나는 하나인데 저 사람 두 개고 이 사람 네 개고. 충성! 저도 모니터 네 개 주십시오. 상사님. 어, 상사님도 하나네. 안녕히 계십시오. 아, 나왔다. 그랜드 파크에 가서 수상한 사람 잡기. Trafficker가 뭐지? 근데 약물 중독자 뭐 이런 내용인가? 백인 남성의 검은색 탱크탑 그리고 빨간 바지. 미션 이름은 왼쪽 위에 보세요. The War on Drugs. 약물과의 전쟁. 우 북문으로 들었어. 빨간 바지 삼총사 잡으러 붙잡으러 가겠습니다. 빨간 바지. 어, 이거 뭐지? 이 차는 조금 더 덩치가 큰데? 나 이거 탈 수 있어?
아니요.
잠겼어요. 이 차는요?
아니요.
잠겼어요. 아, 점점 이거 이렇게 발전되나 보다. 경찰차도. 나이스. 오늘도 여러분의 세금으로 경찰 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번 해보니까 운전이 많이 늘었어. 그쵸? 에에에. 에, 운전이 많이 늘었어. 안 부딪혔잖아. 많이 늘었어요. 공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띠리리리리리리리. 어, 주차. 좋다. 내리자. 어디 보자. 빨간 바지 삼총사. 어? 빨간 바지 검은색 탱크탑 이렇게 쉽게? 잠시만요. 일단 혹시 도망칠지도 모르니까 taser gun 준비. 일단 준비. 그 다음에 어허허허허 도망칠 수도 있으니까 준비하란 말 떴어. 바로 떴어. 여러분 알죠? 준비하시고 거기서 아, 바로 뽑았어. 역시 나다.
Don't shoot. I've done nothing wrong.
뭐 근데 왜 도망칠라 그랬어? 조사해봐. 데니스 혼이라는 사람이 범죄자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바로 그냥 체포해. 말할 것도 없어. 대화 나누지 마. 당신은 변호사를 선임하든 말든 당신 알아서 하시고요. 묵비권을 행사하든 말든 당신 알아서 하세요. 아시겠어요? 아시겠냐고요. 중앙본부 나오세요. 감옥차 가지고 오세요. 감옥차. 음, 저기 왔다. 그렇지. 너임 저! 저 자식이! 거기 안 서! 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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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야, 이거 생각지 못한 전개인데? 야야야야야야야야. 안 돼, 안 돼. 안 맞은 건가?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이 녀석 봐. 이 녀석 봐. 이거 딱 서 있어야지. 아. <laughs> 아니 왜 나를 체포해요? 아니 도망치는 범죄자한테는 어 따끔하게 해줘야지. 아니 왜 나를 체포하시냐고. 아, 나 억울하네. 이번에는 클로버리프로 갑시다. 여기는 뭐냐면은 지금 여기도 약물이네. 여기도 약물이야. 저기도 저 여기도 다 마약이야. 하여튼간 나라에서 허락한 유일한 약물은 케빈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눌러. 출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바로 도착이다. 나이스. 가깝고 좋고. 일단 남자부터 한번 찾아봅시다. 하얀색 난닝구. 어? 찾았다. 아프로 헤어스타일의 보라색 티셔츠에다가 검은 레깅스.
Stop right there.
거기 서봐요. 야야야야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거기서 거기서! 어, 지금
Stop right there.
What do you want, officer?
아, 이 사람 보소. 바로 검색해. 그지? 바로 잡았지. 앨리슨 던. 너는 완전 끝났어. 어, 바로 체포해.
Put your hands behind your back. I'm gonna have to cuff you.
자, 일단은 내가 이렇게 지키고 있어야 돼. 쏘진 않더라도 아까처럼 달려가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왔다 왔다. 어, 왔다 왔다. 청성! 데려가십시오. 그렇지. 음, 좋아. 잘 해결했고. 음, 좋습니다. 어허, 이 사람들 굉장히 수상해. 다 수상해. 안 수상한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지금 막 뛰어다녀. 마구마구 뛰어다녀. 무슨 일이 있어요, 여러분들? 오늘 뭐 나이키 마라톤 하는 날인가? 왜 이렇게 뛰어다녀? <laughs> 무슨 일 있나요? 아니 저쪽 골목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저기서 왜 다 뛰어나와? 무슨 일 있나요? 저기요. 아, 설마 이거 내 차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 차 때문에 그랬다고 한다. 나이트클럽이다. 아, 소주 한 잔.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난 경찰이라고.
This is Central. Attention all units.
여러분, 범인 지금 너무 넓어서 찾을 수가 없거든요? 저거나 잡으러 가자. 지금 카지노 지금 털었대요. 가자 가자. 출동하자 이거. 어우! 와우 와우 와우, 급회전. 여러분들 보셨어요? 바로 차체 잡아주고 드리프트 바로 해주고 거의 카트라이더급. 어? 지나갔어. 거기 서라! 잠깐만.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요요요요요요. 오, 지나갔어 지나갔어. 멈추세요. 촤! 어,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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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뭐 뭐 무적차야 저거 뭐야? 얘 다리 건너겠다 얘. 아, 도시 들어가겠다. 큰일 났다. 도시 들어가기 전에 멈춰야 돼. 촤! 그렇지! 대박 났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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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총 총 총 총 없어? 총이 없네? 스피드건으로 <laughs> 속도 측정할 수도 없고. 왜 이래 이거? 이게 테이저건으로 해야 되나? 일로와! 거기서. 오, 바로 잡았네. 나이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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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 움직이지마 움직이지마. 벤자민 일로와. 바로 체포해. 이거는 뭐 변명의 여지가 없지. 좋아. 여러분들의 세금이 여기 쓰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잡았습니다. 바로 잡았습니다. 아니 저기요. 아니 지금 범인 잡고 있는데 이 아니 본인 차 안 아까우세요? 이거 뭐야 저 사람. 아니 이거 하여튼간 인공지능이 문제 있어 이 게임. 아니 <laughs> 아니 이 사람들이 어 바로 왔다. 뒤에 여러분 바로 왔어. 빨리빨리 지나가세요 여러분. 뭐 구경 났습니까? 잡아가세요. 뭐 help야 help는. 그리고 이거는 여러분 견인하자. 바로 견인해. 어어 여기 지금 견인해야 될 차 있습니다. 그리고 저 택시도 견인해주세요. 지금 경찰차 박았거든요. <laughs> 아니 아저씨! Nice 여러분. 나 P officer로 지금 진급했다 여러분. 저 원래 cadet이었거든요? 근데 나 경관님으로 진급했는데? 경관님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어이구 바람이 숭숭 통하는 게 아주 그냥 시원하구만. 경관에게 부는 바람 시원도 하다. 앞유리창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어, 워, wow! Hey! This is 경관 최케빈. Hey, hey! 어, 이 사람들 아니? 어, 이 사람 왜 이렇게 들이대지? 경관 최케빈에게 말이야. 오늘은 아무래도 나이트 가서 술을 좀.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옆구리가 휜 거 같지 차가? <laughs> 이상하다. 일단은 주차해놓고 범인 마저 찾읍시다. 하얀색 탱크탑에 초록색 바지. 하나하나 해결하자. 어, 여기도 클럽이? 몸을 흔들어 째끼고 싶을 때 좀 와야겠어. 아이 겁내지 마세요. 경찰입니다. 마약 근절 사회를 만들기 위해 오늘도 난 달린다 이 말이야. 흰색 탱크탑에 초록색 바지. 어? 어? 동양계 남성. 잠깐 말 좀 걸어보자.
Creep.
뭐야? 어어어어! 바로 잡았지, 바로 잡았지. 기다려, 기다려. 일단 너 정보부터 조회할 거야. 토마스 삥. 이름부터가 삥이야. 아주 그냥. 일로와. 바로 체포야 너.
Hands behind your back.
좋아, nice. 두 명 잡았고. 교도소 차 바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너 움직일 생각만 해봐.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아니면 어, 뭐 아니라고 자꾸 도리도리 하시네 이 사람. 어여 가세요. 그렇지, nice. 그럼 이제 한 명 남았어 여러분. 회색 파카 입은 여자, 흰색 바지랑 백인 여성, 회색 파카, 검은 머리에 흰색 바지. 어? 왔다. 제대로다. 그치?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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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Excuse me, I need to ask you a few questions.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그렇지. 어? 너일 줄 알았지. 알았어, 안 쏠 테니까. 이름 좀 보자. 오드리 베넷. 아주 그냥 약물을 그냥 바로 체포해.
Please keep still. I'm gonna cuff you.
체포해.
Just, just take it Easy, okay, officer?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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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좋아. 오늘도 너무나 훌륭하게 일을 해냈습니다. 중앙부 응답하세요. 이 시대의 영웅 최케빈 경관. 나의 위험을 알겠나 이 말이다. 자꾸 외면하네? 딴 데 보고 막 딴청 피우고 이 녀석. 아, 나 있는 쪽에서 지금 도난 차량 발견했다. 요거는 일단 받아줘. 이거 일단 받아주고 경관한테 넘기고 가면 돼. 어, 왔다. 다 왔어, 다 왔어. 좋아. Nice. 그 다음에 바로 자동차 있는 곳. 왜 이렇게 멀어? 큰일 났네. 어이구, 범인은 여기 있는데? 뭐 일단 가봐야지 뭐 어떡해. 요 근처인데? 아, 아, nice. 추격 업무 아니다 여러분들. 이거 추격 업무 아니고 사람 없잖아. 지금 이거 뭐냐면은 차 근처로 가서 이거 알아본 다음에 견인하는 임무야. 아, 좋아 좋아. 김조나단 씨. 어, 우리 조나단 킴 씨가 이거 훔쳤네. 바로 견인. 바로 견인 들어가. 견인 트럭 보내주세요. 빨리 보내드리겠습니다. 당신은 최케빈 경관이시니까요. 어, 그렇지. 바로 오잖아. 여기입니다. 충성. 어디 가세요? Hey? Hey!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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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는구만. 예예예. 예, 예. 쫄았어요. 와, 대박. 와, 바로 올려버리고, 그렇지, 바로 가버리고. 우후! Nice. 일 너무 잘했잖아 나 오늘 밤. 오늘 밤 완전 핫한 최케빈 경관이었다. 오늘 밤엔 무슨 일을 할까? 어떤 범인 잡아줬지. 자동차 가지러 가야 돼요. 그러고 보니까 자동차 너무 멀리 대놨어. 어? 커피숍이다. 아, 드디어 여러분 커피 한 잔의 여유 갑시다. 너무 일만 했잖아. 와, 음식 진짜 먹을 수 있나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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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이야, 대박인데?
Serving ready. Please move. Okay, sorry.
예? 저 음식 먹으러 왔는데요? 아니, 여기 경찰, 아니 이 도시의 안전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경찰, 아니 경찰이 지금 밥, 밥 좀 먹으러 왔는데 이걸 나가라 그러네. 오늘도 뉴욕의 사람들은 벽을 향해 걷고 있습니다. 뉴욕의 풍습, 벽을 향해 걷기. 어? 이상하다. 나 설마, 나 설마 경관 돼가지고 자동차 업그레이드 해준 건가? 아니네. 뭐야. 아, 왜, 아, 왜 괜히 기대하게, 아, 왜 괜히 기대하게 하세요. 아, 아, 삐졌어. 퇴근할 거야. 뿅.